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S 뉴스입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한 예루살렘의 성이 허물어지고 성문들이 불탔다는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수일 동안 슬퍼하며 금식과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의 진실한 기도를 들으시고 예루살렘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사면초가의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위해 전국의 수많은 목회자와 성도가 모여 기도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박영광 기자가 전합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우리나라는 평화로워 보이지만 6월 12일 열릴 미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나라 안팎에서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북한의 비핵화 문제 등 보장된 것 없는 한반도의 평화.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바로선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한국교회가 먼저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지키실 만한 가치 있는 이 땅이 되도록 6월 4일부터 6일까지 국가기도운동주간 느헤미야 국가금식기도성회가 연세중앙교회에서 진행됐습니다. 세상에서는 휴가를 떠나는 공휴일, 연세중앙교회는 줄지어 들어오는 대형버스로 이른 아침부터 분주합니다. 휴일을 마다하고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전국의 목회자와 성도 수만 명이 예루살렘 성전에 모였습니다.
지금 사회가 많이 반공산주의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많이 안타깝고, 그래서 부족하지만 저희가 한 사람 한 사람 모여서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마음에서.
우리 조금 더 기능성 신탁화에 대해서 교과서를 보겠습니다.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중학교 1학년 교사이고 이런 현재 전국의 창업을 이루어놓은 김정일 영도자님은 정녕 이 땅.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어떻게 이끌어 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황교안 전 대한민국 총리의 간증을 시작으로 이정훈 교수와 이용희 교수의 강의, 윤석전 담임 목사의 설교와 기도 인도로 8시간 이상 진행됐습니다.
수출 2017년 4월 수출액이
첫 번째 강의에서 황교안 전 총리는 총리 시절 메르스 사태를 통해 겪었던 국가의 큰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문제를 해결했던 경험을 간증했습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처한 위기는 기회가 될 것이며 오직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도록 한국교회가 기도하고 도전하자고 전했습니다.
대한민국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 초기에 선교사들이 이 땅에 들어와서 정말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면서 이 땅이 복음화되고 바뀌어 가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복음적 가치, 성경의 가치를 함께 나누면서 이 나라가 하나님 안에 바로, 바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세워오신 이 나라가 복음 안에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 크리스천들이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정훈 교수는 하나님의 도덕적 통치를 받으며 살기 위해서는 말씀대로 살려는 정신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용희 에스더 기도운동 대표는 북한 동포들이 기독교 박해지수 1위인 것을 기억하며 북한의 구원을 위해 애절하게 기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21세기 최악의 국가를 우리 동족들이 도덕적으로 더 우월합니까? 국가기도자 5만 명을 세워 주옵소서.
느헤미야 국가금식 기도회의 마지막 설교를 맡은 윤석전 담임 목사는 의인 한 명이 없어 멸망한 소돔과 고모라를 기억하라며 한국교회를 돌아보기 전 나의 신앙생활을 돌이켜 지금까지 잘못한 죄를 회개하자고 애절하게 호소했습니다. 한국교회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 회개하라를 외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난 신앙생활 한 죄로 인해 우리나라의 위기가 찾아왔음을 성령의 감동에 의해 가감없이 외쳤습니다.
한국교회여 회개하라. 목사들이여 회개하라. 성도들이여 회개하라.
전국에서 모인 수많은 성도들은 강의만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강의가 끝날 때마다 1시간 이상씩 기도하며 나라를 위해 부르짖었습니다. 우리나라와 한국교회가 처한 위기를 인정하며 그동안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지 못하고 대한민국이 빠져있는 음란, 낙태, 동성애 등의 죄악을 방관했던 성도들은 앉은 자리에서 그리고 바닥에 무릎을 꿇고 가슴치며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말씀과 예수 피의 공로, 성령님을 무시하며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에 하나님이 지킬 만한 가치 없는 자로 만든 죄, 그로 인해 가치 없는 자들이 모인 나라를 만든 죄를 통곡하며 회개했습니다. 국가 안보와 복음 통일, 신앙의 자유와 복음을 전하는 데 제한받지 않는 나라가 지속될 수 있도록 눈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 성회 첫날 첫 시간 권오선 목사는 나라를 위해 기도하기에 앞서 반드시 내 죄를 회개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한다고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먼저 죄를 다 깨끗이 먼저 회개하고 이번 3일 동안 한번 우리가 부르셔보자고요. 의인의 기도는 반드시 역사님이 크다고 말씀했어요. 되게 돼 있는 거요. 죄부터 해결하십시오.
회개 기도를 시작으로 이어진 탈북민 강철호 목사, 김길수 목사, 둘째 날에는 김제동 목사와 탈북민 지성호 대표, 항성준 위원, 김성옥 대표의 강의를 통해 우리가 북한을 위해 눈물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특별히 이번 기도회는 2박 3일 동안 금식하며 이 나라와 한국교회의 흉한 결박이 풀어지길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진짜 이탈되었던 그런 삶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였는지 다시 한번 이렇게 더듬어 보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미 구한 것은 받은 줄 믿고 구하라. 그 말씀을 붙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들어주실 것이고 또 우리 기도 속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역사해 주셔서 우리나라 민족 또 우리 한국을 꼭 살리시고 구원하실 줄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 나라를 살릴 수 있다면 우리는 기도를 쉬는 죄를 절대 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 믿음의 기도로 반드시 이 나라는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이스라엘을 바벨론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해 죽음 앞에서도 믿음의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나라와 한국교회에 닥친 위기를 기도로 해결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YBS 뉴스 박영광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목회자의 날을 기념해 한국교회 정보센터 주관 목회자 부부 초청 세미나가 5월 28일부터 3박 4일간 흰돌산 수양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올해로 25회째인 세미나는 목회자의 영성 회복과 교회 성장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한국교회정보센터 대표 김항한 목사를 비롯해 다수의 목사가 강사로 나섰습니다. 윤석전 목사는 4차례의 설교를 맡아 목회자들에게 예수의 맛을 내는 목회자가 돼야 하며 순리가 아닌 진리로 세상을 이기는 목회를 통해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만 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교회가 성장하고 전도의 능력을 받고 영적 생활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오직 기도로 성령 충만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이틀 후면 미북 정상회담, 다음 날 지방선거. 나라 안팎으로 큰 변화가 예상되는 시점입니다. 북한의 완전한 핵 폐기와 남북이 자유민주주의로 통일되도록 이 나라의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로 정치할 일꾼들이 세워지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내일부터 진행되는 부흥사 수련회를 인도하시는 윤석전 담임 목사님의 영육 강건함을 위해서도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모든 사역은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를 사용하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